서울에는 둥지가 없고 지방에는 먹이가 없는데 어떻게 하냐. 확실히 주거 문제가 해결이 되니까 결혼을 하는구나 라는 댓글이 진짜 많이 달리거든요. 1인 가구를 위한 집을 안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최소 기준으로 만들어야지, 그래야지 결혼을 하고 같이 있으면 애도 낳고 그렇게 될 것. 안녕하세요. 저는 1인 가구의 삶을 취재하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있는 유튜버 자취남이라는 채널 운영하고 있는 정성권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또 여기 있었어요.
여기 있던 거를 반대로 돌려서
네, 좀 더러워요?
너무 잘해주면 다른 의도가 있다라고 우린 배웠.
300군데 정도라고 하셨거든요.
네네.
지금은
네, 지금은 400여 군데 되는 것 같고 일주일에 제가 8개에서 10개 정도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 아마 이번 연도 안에는 한 500여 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올해 말 기준으로 하면요.
네네. 촬영 신청 들어오는 걸로 따지면은 특히 30대 초반이 아닌 중반 이상이 됐을 때부터는 자가의 비율이 정말 눈에 띄게 높아지는 거를 볼 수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그런 거에 대한 특징은 사회적으로 결혼, 그리고 집, 내 집 마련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친구들끼리 만나도 얘기도 나오고 이제 그런 때니까 한 10평 초반대 구축 아파트를 매매하시는 분들이 정말 눈에 띄게 많이 늘어났던 것 같습니다. 1인 가구 관련해서는요. 저와 이제 비슷한 나이 또래, 저보다 조금 더 많은, 저보다 한 두세 살 더 많은 분들까지 하면은 특히 더 많은 분들이 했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건 조금 긴 스토리가 있기는 하지만 저도 그 중에 한 명이기는 합니다. 금리가 막 올라가고 이런 게 확실히 피부로 와닿고 그런 게 쉽지만은 않다 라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어쨌든 자본주의 세상에서 선택은 제가 한 거니까요. 선택은 이제 본인들이 한 거니까 그거를 각자 책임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사회 현상이 변하면서 그거에 관련된 경제적인 뭔가 가치가 창출이 되고 이런 거는 옳다 나쁘다가 아니라 그냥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느껴지는 것 중에 하나가 자문 인터뷰 같은 거가 되게 많이 들어옵니다. 이제 우리나라 기업, 이제 많은 기업에서 1인 가구가 이제 많이 늘어나니까 어떻게 살고 그 사람들은 이제 어떤 가전을 만드는 게 좋고 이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뭐 건설사 뭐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뭐 그런 거를 보니까 제 피부로 와닿는 거는 이게 확실히 기업 쪽에서도 타겟팅을 하는 거 보면은 많이 좀 늘어나겠구나라고 생각을 확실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거 또
네네네. 프로젝터고 괜찮습니다.
8,000원짜리. <laughs>
오, 이렇게 사용하고 계시는
사이즈가 다른 거는 이제 맞는데 이게 금전적으로 저렴하거나 완전 비싸거나 둘 중 하나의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중간의 느낌보다는 그거 생각해보면 사실 가습기를 평균적으로 봤을 때 뭐 5만 원 정도면 사실 좋은 거 사지 않습니까? 근데 한 4, 50만 원짜리를 이제 사는 거예요. 인테리어용 디자인을 보면서 이제 그런 게 사실은 되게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간보다는 아예 저렴한, 내가 관심 없는 분야 완전 저렴하고 그냥 실용적인 거 사지만 내가 관심 있는 분야, 예를 들면 요리를 좋아하면 되게 오븐, 막 쿠커 이런 거를 되게 비싸고 좋은 거를 사고 이런 게 조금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비싼 뭐 공기청정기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나이랑 그런 사회생활을 얼마나 오래 했는지 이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최근은 아니고 예전에 고등학생분이 혼자 사시는 집을 찍은 적이 있었어요. 여고생분이었는데
김치전 해먹는 거 좋아해서 감자전이나.
그분은 혼자 산 지 한 2년 정도 됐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집안에 이제 뭔가 내가 하고 개성을 표현하고 이런 게 처음 30살인데 혼자 자취하는 분보다 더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 게 너무너무 신기했었고 시간이 지날수록 아, 이건 나랑 안 맞네, 어, 이건 나랑 맞네 라고 하니까 요게 조금 더 힘을 실리게 되고 그게 계속 쌓이게 되면은 자칫 연차가 올라갈수록 집에 그게 고스란히 녹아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정말 한 단어로 표현하면은 아기를 안 낳는다죠. 아기를 안 낳는다는데 그게 왜 그럴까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해봤을 때 그 문장이 제일 기억에 남아요. 서울에는 둥지가 없고 지방에는 먹이가 없는데 어떻게 하냐. 그래서 유부남 채널을 이제 채널 올려서 보면은 확실히 주거 문제가 해결이 되니까 결혼을 하는구나 라는 댓글이 진짜 많이 달리거든요. 오히려 저는 1인 가구를 위한 집을 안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최소한 두 명이서 사시는 집을 최소 기준으로 만들어야지, 그래야지 결혼을 하고 같이 있으면 애도 낳고 그렇게 될 것. 근데 이게 제가 평생 서울에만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거를 얘기하기가 사실은 되게 무섭고 두렵기는 합니다. 근데 확실히 이게 서울에서 태어나는 게 벼슬이고 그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벼슬이고 그게 뭐, 그게 계급이었나? 뭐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사실은 처음 촬영했을 때 되게 놀랐어요. 부산에서 올라왔대요. 저한테는 왜요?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어요. 부산은 내가 알기로는 제2의 도시인데 왜 거기 안 있고 여기 있지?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반 정도만 부산이고 나머지는 다 이쪽으로 온다. 그냥 노인과 바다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일단은 사실은 이 컨텐츠를 찍고 이제 하면서 오히려 더 조심해야겠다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내가 이걸 하면서 뭔가 세상을 바꿔야겠다 이런 생각을 안 갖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했어요. 있는 그대로를 담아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거기에서 조금 더 제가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1인 가구분들이 되게 많이 보니까 1인 가구분들을 위한 플랫폼 언젠가는 이제 만들고 싶고요. 사실은 미국을 기점으로 이제 그때부터 이제 다른 나라를 이제 막 돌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다시 코로나가 거세지면서 코로나가 풀리게 되면은 이제 다른 우리나라와 좀 가까운 나라 혹은 많이 살고 계신 나라부터 이제 가려고 합니다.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오늘 어떠셨어요?
<laughs> 아, 너무 편하게 해주셔서 <laughs> 편하게 해주셔서 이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컨텐츠를 만드는 입장에서 이렇게 해도 되나? 저렇게 해도 되나? 에 대해서 고민이 되게 많기는 하거든요. 근데 하다 보면은 되게 쫓겨갖고 내가 이 방향이 맞다고 생각했는데 다른 분들이 봤을 때 조금 이상한 방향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쫓기다 보면은 그럴 때는 그냥 과감하게 그냥 채찍질 해주시면은 다시 <laughs> 제대로 된 방향으로 돌아올 테니까 항상 재밌게 그리고 즐겁게 봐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 하고 마지막에 항상 마이크 빼는 이걸로 마무리하던데 뉴스. <laughs>
저희는 조금 다르게 그러면 키 재는 걸로 마무리를 해볼게요.
아, 되게 나가는 거 이렇게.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